펭귄 할 거야? 이서 이쁜 다리 하세요.
아기,
음, 이쁘네. 펭귄 어려운데?
아기, 이거, 이거 잘 두고요.
음, 이서가 맞출 거야.
응.
음, 이서 화이팅! 우리 잘하네. 아유, 잘해.
어머머요.
어려워요?
응.
아니야, 이서 엄청 잘하네.
어머머요.
어려워요?
응.
아니야, 우리 잘했어.
어머머요.
어려워요? 음, 잘했어. 다 했다.
어,
아이고, 잘하네.
어머머요. 어머머요.
음, 고마할 거야?
응.